안녕하세요. 무역협회 뉴델리 지부입니다. 지난 3월 23일 인도의 봉쇄 조치 이후 모든 여객기는 특별 운항편을 제외하고 모두 중단됐습니다. 반면 화물기는 여전히 양국 간 물류 흐름을 이어주고 있습니다. 대한항공 화물을 전담하는 김형환 차장님께 코로나19 대유행 이후 인천 델리 기반 항공물류에 관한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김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대한항공 델리점 화물 담당 김영환입니다.
네. 화물기는 계속 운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기종이 얼마나 자주 취항하는지요? 또 그 기종은 어느 정도 화물을 취급할 수 있나요?
화물기가 실질적으로 지금 3월 23일 락다운 이후에 인도 지역이 지금 물류가 정상적으로 지금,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서 실질적으로 지금 4월 1일부터 화물기가 지금 중단되고 있습니다, 운항이.
아, 그렇군요. 저희는 뭐, 예, 그 특별 운항편도 간간이 있었고 또 그 의료기기나 이런 긴급한 화물은 좀 들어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4월 1일 이후로는 사실상 한 편도 없었던 건가요?
예, 예. 원래 지금 4월 15일부로 락다운 해제를 한다고 해서 저희도 이제 그 주에 화물기 두 대를 운항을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outbound 물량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두 편 운항하고 그 이후는 지금 5월 3일까지 우선 결항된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뭐 3월 중에는 좀 운영이 됐었고 그 코로나19 사태 이후에도 여객기가 좀 불안해진 이후에도 화물기는 계속 운항 조금 하고 있었던 거죠?
예, 맞습니다. 지금 3월 말까지는 정상적으로 운항을 했고 실질적으로 이제 락다운 이후에 화물 트럭 운송이 지금 제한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수입이라든가 수입화물, 수출화물 반입, 반출 상황이 지금 여의치 않아서 실질적으로는 4월 1일부터는 화물기도 결항한 상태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 운항을 조금 하고 있었을 때에도 의료용품이나 좀 평소와 다른 화물들이 좀 들어왔었나요?
저희 화물기는 실질적으로 이 델리에서 인천 가는 패턴이 아니고 그 인천 출발해서 하노이, 델리, 비엔나, 밀라노 이런 형태로 지금 운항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화물기에 실는 물품들은 주로 이제 그 델리발 구주행 품목을 싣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garment라든가 가죽 제품, 뭐 오토 파트, 아니면 카페 이런 뭐 소비성 자재가 이제 주류를 이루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델리가 그래도 서남아에서는 좀 허브 역할을 했었나요?
저희 실질적으로 이제 그 저희 화물기 같은 경우는 여기 주된 이유가 하노이 발 삼성전자 파트 델리 착으로 해서 실는 게 이제 주된 목적이거든요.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하노이에서 지금 델리 착이라든가 아니면 구주 하노이발 이제 지금 삼성전자라든가 무슨 모바일 파트 이런 물류들이 그 델리 착이라든가 이제 그 구주행 착으로 구주행으로 해서 많은 기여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실질적으로 이쪽에서 출발하는 뭐 델리발 물품들은 주로 이제 그 소비재 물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뭐 우리 화물기는 들어오지 않지만 그 인디라 간디 공항에는 간간히 출근하고 계신 거죠?
예, 실질적으로 저희 이제 인도라는 나라 자체가 세계 어느 나라도 이제 그 화물 물류까지 막은 나라는 없거든요.
네.
뭐 잘 아시다시피 그 인도에서도 여객기 국내선 막 국제선 여객기 전면 운항을 했는데 그중에 이제 화물기는 이제 운항 허용을 화물기만 운항 허용을 한 상황인데 지난주까지 보면은 그 실질적으로 이제 주간 경계에서 화물트럭 운송을 제한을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죠.
그런 상황이다 보니, 예, 예.
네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inbound 물량은 이제 수입 화물 창에서 이제 포화 상태로 해서 반입이 안 되니까 계속, 아니, 반출이 안 되니까 계속 쌓아 있는 상황이고, 반대로 이제 그 델리 외곽 지역에서 이제 물건이 들어와서 이제 수출 물량이 나가야 되는데, 지금 수출 물량이 없다 보니까 지난주까지는 대부분의 이제 외국 항공 화물기 자체도 이제 지난주까지는 거의 이제 운항을 안 한 상황이었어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3월 20일부로 그 일부 이제 화물 부분을 중앙정부에서는 허용을 하는 걸로 해서
네.
다른 다른 항공사에 이제 화물기를 지금 운행을 이번 주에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지금도 마찬가지인 상황이거든요.
네네.
화물이 이제 돌아가려면 이제 뭐 드라이버라든가 트럭이라든가 그다음에 창고 이 부분이 같이 이제 유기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아직도 이제 트럭이 움직이려면 이제 커피 패스 이제 통행증 필요를 하고 그다음에 지금 많은 이제 드라이버들이 이제 귀향을 한 상태라서 드라이버 수배 문제라든가 통행증 발급 문제 때문에 현재까지도 지금 물류는 지금 뭐 원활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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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반출이 이루어지지 않고 뭐 적재돼 있는 화물들이 있다 그러는데 그 언뜻 뭐 의료용품이 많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주로 어떤 것들이 반출이 안 되고 많이 있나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3월 23일부터 락다운이 시작이 돼서 저희 이제 화물기로 들어온 물량이 한 140여 톤이 되는데 이 중에 한 40%는 좀 아직도 이제 반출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현재도 지금 움직이는 게 이제 의약품이라든가 이런 거 긴급성 에센셜 품목이라 긴급성 화물 위주로만 이렇게 움직이고 실질적으로 이제 일반 화물 품목은 아직도 지금 반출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 다른 항공사들도 상황이 마찬가지인가요? 대한항공 이외에 다른 나라 화물기들도 상황은 비슷한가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국가에서 이제 틀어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공항에 일단 지금 수입 물량 부분에서 좀 보시면은 여태까지 이제 들어온 물량이 없기 때문에 수입 창고 이 부분 어느 정도 이제 일부 이제 긴급화물 위주로 이제 빠지고 있기 때문에 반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수입 창고는 정상적으로 이제 뭐 운영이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네. 네.
4월 초까지만 해도 이제 그 수입 창고가 너무 이제 포화 상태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물건이 들어와도 이제 그 지금 breakdown이라고 하는데 이제 화물을 이제 분리해서 이제 그 딜리버리 자체가 안 됐었는데 지금은 많이 이제 수입 화물 쪽은 이제 그 많이 정상화가 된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뭐 5월 3일까지는 조금 어렵더라도 5월 3일 이후에는 화물기 운항이 재개될 가능성이 큰가요? 한 언제쯤 정상화 예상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상황에서는 5월 3일도 이게 이제 락다운이 이제 어떻게 될지 아무도 이제 누구도 장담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5월 3일 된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물류 정상화까지는 일정 시간 좀 필요할 것 같아갖고 저희 대한항공은 아마 5월 10일 정도까지는 상황을 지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저 화물기 재개는 그 이후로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뭐 특별 운항편이 몇 편씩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거기에 화물 싣거나 아니면 오고 가는 방법 그 요청하시는 고객분들은 없나요?
저희가 이제 그 여객기 교민 수송용으로 해서 이제 두 편을 지금 띄웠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인천에서 델리 들어온 물량들이 많아요.
네, 네,
근데 이쪽에서 이제 물건이 들어와도 실질적으로 이제 반출이 안 되니까 그런 문제 때문에 주로 이제 뭐 물품은 많은데 의약품이라든가 일부 이제 코로나 진단 키트 그런 물량에 한해서 이제 두 편으로 들어왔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나가는 편에 대해서 이제 델리발 인천 착이 지금 뭐 수요는 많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오토파트라든가 아니면 일반 뭐 지금 그 헤나 제품 뭐 의약품들이 좀 있는데 주로 이제 나가는 것도 대부분 이제 의약품, 현재 이제 이동이 가능한 그런 물류, 그런 품목에 한해서 일부 좀 그 운송을 했습니다.
네,
양 두 편에 한해서.
네. 그 지금 공항에서 뭐 운반을 담당하는 근로자라든가 아니면 뭐 육상 운송을 담당하는 화물 트럭 이런 거 문제가 있긴 했는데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통관은 어떻나요? 항공 화물을 수입하는데 통관에 어려움은 좀 없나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질적으로 이제 그 여기 인도 같은 경우는 지금 물건이 이제 수입 화물이 들어오면은 통관 브로커가 일단 필수적으로 필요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화물 트럭 수배하고 그냥 창고업체, 창고 이제 이 부분이 세 가지가 이제 유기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현재는 지금 그 예를 들자면 델리에서 노이다로 넘어가는 state border에서 화물 트럭을 지금 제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트럭 드라이버 수배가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고, 세 번째로는 이게 이제 움직이려면은 이 각자 다 이제 통행증이 필요한 상황인데 이 부분이 지금 원활하지가 않은 상황이라서 현재는 의약품 하고 이제 긴급 물자 위주로 해서 이제 화물 운송이 지금 이루어지고 일반 화물은 뭐 반입 반출, 공항 반입 반출이 지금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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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하여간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 항공화물 흐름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빨리 이 상황이 좀 해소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